전분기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성장하며 예상을 웃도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분기 경제 성장률은 지난해 네 분기 연속 영 퍼센트대에 머물렀습니다. 시장에서는 올해 일 분기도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을 예상했는데 실제 성적은 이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정부는 특히 그동안 부진했던 민간 소비와 건설 투자의 회복이 깜짝 성장을 이끌었다는 점에 의미를 뒀습니다. 이 같은 흐름은 올해 연간 성장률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은행과 정부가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올릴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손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은행은 올해 일 분기 우리 경제가 전분기보다 일 점 삼 퍼센트 성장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이후 이 년 삼 개월 만에 최고 성장률입니다.
그 작년 연간 성장률에 근접한 높은 성장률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시장 예상치나 지금 어, 조사국에서 그, 성, 그 전망했던 성장 경로를 좀 상회하는.
수출이 탄탄한 증가세를 이어간 데다 건설 투자와 민간 소비는 전분기보다 뚜렷하게 개선됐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우리 경제 성장 경로에 선명한 청신호라고 평가했고 한국은행은 뚜렷한 경기 회복세라고 했습니다. 정부와 한은 모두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올릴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은 최근에 그 불확실한 요인들로 봤던 환율이라든지 뭐 금리 뭐 이런 것들에 좀 그런 여건들이 좀 완화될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고 구월 달에 전망할 때 예, 그런 것들이 반영이 돼서 예, 발표될 걸.
최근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우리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재정에 의존한 성장이 아니라 민간 주도 성장 경로로 복귀했다는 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우리 경제가 통상적으로 수출에 주로 이제 의존하는 부분이 있는데 수출하고 내수가 상당히 경제 성장률에 있어서 균형이 잡혀 있는 회복세를 시현한 것 역시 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